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에게 이 기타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꽤 오랫동안 기다렸던 것 같아요. 거의 2달 이상을 기다렸던 것 같은데요. 이 기타가 처음에 출시되자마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사랑은 이제 사람하게 하는 거고, 엄청난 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아주 폭발적인 인기가 있었던 게 바로 이 기타입니다. 지금 기타가 없어서 대표님하고 직접 통화를 하는데, 기타가 몇백 대가 이렇게 주문이 밀려 있는데 아직 기타가 없어서 판매를 하지 못하고 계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제 2달 전에 이 기타를 다 주문을 해놨습니다. 제가 D body도 주문해 놓고, body shape이 제일 큰 D body, 그리고 이렇게 GA body, 그리고 또 이거보다 작은 OM body, 예, 그렇게 주문해 놓고, 또 목재가 이제 마호가니냐 아니면 로즈우드냐 그렇게 분리가 되는데, 로즈우드, 마호가니 그렇게 주문을 해놨습니다. 일단은요, 기타가 되게 가벼워요. 예. 야, 이게 여러분 합판이 아니라 all solid 단판 원목이거든요. 근데 원목 기타인데 되게 가볍다는 거. 일단은 기타가 가벼우면 되게 장점이 있죠. 기타가 무거우면 이제 연주하는데 장시간 동안 연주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기타 가벼운 걸 찾는데, 가벼우면서 고급진 all solid 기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기타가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가벼워요. 자, 제가 헤드서부터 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헤드 머신이 빈티지 헤드 머신이에요. 빈티지 헤드 머신. 이 카바가 다 열려 있습니다. 다른 거를 비교적으로 보여드려 볼까요? 자, 요런 거는 헤드 머신이 이렇게 카바가 다 씌워져 있어야죠. 그래서 이 이제 튜닝 하다 보면은 이 tuning peg가 억지로 안 돌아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돌리다 보면은 이제 부러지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요런 헤드 머신이 아니라 오픈형 기어로서 이렇게 빈티지 헤드 머신은 이 기름칠을 하면은 거의 평생을 사용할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나가기 전에 이제 다 기름칠을 다시 한번 해드리는데, 기어비가요 18대 1입니다. 기어비가 14개짜리가 있고 16개짜리가 있고, 그런데 요거는 18대 1, 18개 헤드 머신. 그리고 보시면 이제 글로벌하고 써져 있습니다. 헤드 머신 중에 글로벌 하면 최고로 쳐주거든요. 내구성이나 견고함이 그리고 정밀함이 보장된 헤드 머신이에요. 색깔은 은색이고요. 18대 1 빈티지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헤드 플레이트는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 플레이트에 새로운 변화가 왔습니다.
네, 이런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엄청나게 큰 결단을 통하여서 헤드 머신의 변화를 줬습니다. 되게 고급 하이엔드급의 그 디자인이 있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과 아주 유사하게 멋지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크래프터라고 써져 있는 겁니다. 크래프터. 여기 헤드 플레이트는 지금 로즈우드고요. 이 헤드 플레이트는 로즈우드고요. 옆면으로 살짝 돌려볼게요. 네, 여기에 얇은 바인딩, 약간 빈티지 색깔의 얇은 바인딩이 있고 그 바인딩 아래 로즈우드가 있습니다. 로즈우드가 얇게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마호가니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시 좀 가까이 보여드려 볼게요. 빈티지 바인딩, 로즈우드, 그 다음에 마호가니. 네. 그래서 이 헤드는 로즈우드하고 마호가니의 조합이 바인딩하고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짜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너트는 제가 봤을 때 이제 터스크 너트를 사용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넥 넓이는 43mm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측면에 보면 이렇게 바인딩이 있고요. 그리고 포지션 다시 있습니다. 앞면의 벽부에 fingerboard 앞면을 보면은 이제 쭉 보여드릴게요. 쭉 포지션 다시 이런 원형이 보이시나요? 원형 다시 이게 다 나무예요. 동그라미 포지션 다시인데 3fret, 5fret, 7fret, 9fret, 12fret 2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그 fingerboard 끝 부분도 이렇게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게 원만하게 되어 있죠. <clears throat> 네. 넥는 African 마호가니를 사용했고요. 제가 크래프터 팩토리 투어를 했었거든요. 근데 정말 넥 마호가니 좋은 목재를 좋은 컨디션에서 되게 많이 갖고 있고 관리를 정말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경험상 이 넥의 상태가 제가 한 8개, 9개 브랜드를 하는데 그 중에 제일 크래프터가 넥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셋업하기 되게 좋고 넥의 휨이 거의 없는 제일 좋은 상태가 바로 크래프터 기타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fingerboard 보도록 하겠습니다. Fingerboard 이 지판이요, 로즈우드 지판입니다. 로즈우드. 네, 되게 고급 지판이죠. 로즈우드 지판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상판을 <clears throat> spruce가 이제 보통 대표적으로 이제 Engelmann spruce냐 rosewood spruce냐 죄송합니다. <laughs> Engelmann spruce냐 Sitka spruce냐 뭐 European spruce냐 뭐 여러 종류의 이제 spruce가 있는데, 크래프터는 Engelmann spruce를 쓰는 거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알고 그렇게 유명해요. 근데 이번에는 새로운 도전을 했는데 이 상판이 Sitka spruce를 사용했다는 것과, 그리고 측판이 마호가니, African mahogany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 결을 보여드리고 나무의 숨구멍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가까이 한 건데, 이게 가벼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finish가 이제 우레탄 finish가 있고 lacquer finish가 있고 뭐 그런데, 또 요거는 open pore 방식이라고 해서 도장을 나무의 숨구멍을 열어주는 그러한 도장 방법입니다. Open pore가, open이 이제 열다, pore가 구멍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무의 숨구멍을 살리면서 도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이 도포가 되게 얇게 얇게 칠이 되어서 되게 가볍고, 그렇게 이제 open pore를 하는 이유는 나무의 wood sound, 나무의 천연 그대로의 사운드를 극대화시키는 작업이 바로 open pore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질감이요, 나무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 나무의 질감이. 나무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게 바로 open pore 방식이에요. 칠을 정말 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기타가 이렇게 가볍고 나무의 사운드를 좋게 만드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bookmatch 시키잖아요. 우리가 bookmatch 시키면은 가운데 이렇게 여기에 또 이제 마호가니 그리고 메이플 마호가니 이렇게 잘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제 여기 end graft 쪽에 잭 꽂는 데하고 그리고 strapping 하는 데가 있는 거죠. 건전지는 이제 이렇게 왼손으로 하니까 잘 안 되네. 이런 건전지 사용하시면 되고, 9V짜리 각건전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ack strip도 되게 심플하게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측편의 이 binding은 이것도 빈티지 스타일 binding인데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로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Rosette는 지금 rosewood로 되어 있습니다. Rosewood rosette.
그리고 이제 여기 지판이 로즈우드면 이 브릿지도 거의 로즈우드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지판도 로즈우드, 그리고 터스크, 그리고 에보니 핀 6개가 달려 있습니다. 확실히 tap tone이 되게 open pore 방식은 나무의 소리를 그대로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되게 가볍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고요. 소리도 좋고 분명히 이제 좀 이따 들려드리겠지만 크래프터에서 DS2 Pro Plus 픽업이 달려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크래프터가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요게 이제 튜닝기거든요. 이렇게 딱 누르면은 튜닝기가 들어오죠. 잘 보여야 되는데 이게 핸드폰에 한계가 좀 있어서 어찌됐든 튜닝기가 있다는 거. 스텔스 튜너라고 해가지고 연주하는 사람만 이제 공연하면서 이렇게 튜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되게 고급 튜닝기예요. 스텔스 튜너가 멋지게 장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써빙기타에서 항상 이제 항상 해드리는 건데 이거는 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clears throat> 저희 써빙기타에서 항상 해드리는 건 이제 요 피터슨 튜너로 인토네이션을 확인해 드리는 거, 그리고 이제 인토네이션을 잡아드리는 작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제가 기타 리뷰 찍을 때마다 항상 해가지고요. 많이 보신 분들은 여기 패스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되게, 되게 고가의 기타에서 인토네이션이 안 맞는 거를 300만원, 400만원 외국 브랜드인데요. 인토네이션이 완전 나간 거를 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인토네이션을 확인하죠. 이 피치가 정확한지. 우리가 이제 기타를 제작할 때 17.81분의 파이 해가지고 이 음세를 박아가는데 이게 전체적인 스케일이 648mm거든요. 이 기타도 648mm예요. 인치로 얘기하면 25.5인치인데 딱 중앙이 여기 12플랫, 네, 그러니까는 324mm 여기 12플랫이 이제 중앙인데 여기서부터 다시 음정을 잡아가는 게 바로 인토네이션 작업이에요. 그러기 전에 먼저 개방현이었을 때, 여기 너트 중심으로 개방현이었을 때 네, 정확하게 이렇게 다, 네, 이렇게 정확하게 다 잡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 12fret에서 정확하죠. 아주 정확합니다. 아주 정확합니다. 네, 좋습니다. 딱 멈춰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거는 제가 이제 3번을 이제 마이너스 2 정도 제가 했거든요. 3번 쪽에 새들을 살짝 앞으로 당겨 가지고 이제 마이너스 2 정도를 통하여서 소리가 되게 선명해요. 이렇게 되면. 줄은 엘릭서 포스포 브론즈로 이제 최고급 줄로 제가 다 바꿨고요. 셋업 하면서 이제 새들도 좀 낮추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연주하든지 간에 편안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제가 세팅은 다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 800방서부터 1000방까지 해가지고 1200방까지 해가지고 플랫의 leveling을 잡아서 최대한 낮춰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연주할 수 있도록 제가 해드렸고, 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잘 보이진 않으실 거예요. 이게 거리가 있어서 여기에 그 새들도 제가 그 커팅을 해놨습니다. 5군데 커팅을 해놔가지고 위에 쪽에서는 2칸 정도밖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위쪽에 2칸, 아래쪽에 2칸, 그거를 커팅을 해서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 서로의 사운드 간섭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소리가 확실히 선명한 게 있습니다. 이러한 이렇게 하면 확실히 소리가 선명하고요. 두 번째, 소리가 좀 더 이렇게 좀 증폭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소리가 좀 더 확장되고, 그리고 세 번째 서스테인이 좀 더 확실하게 좋아지는 이 세 가지를 그런 작업들을 제가 해놨고요. 픽업 사운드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픽업도요, 제가 이 새들 밑바닥도 제가 플랫하게 작업을 하지만 새들을 잡아주고 있는, 그러니까 브릿지 홈도 제가 플랫하게 갈아내서 소리가 1, 2번 쪽이 너무 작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뭐 5, 6번 쪽이 너무 작다거나 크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균일하게 사운드가 날 수 있도록 밸런스를 잡았습니다. 이쪽에 이제 piezo로 할 거냐 마이크로 할 거냐 블렌딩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맨 오른쪽에. 그리고 이제 가운데 charity라고 있습니다. 그 charity를 누르면 좀 더 선명해지고요. charity를 누르지 않으면은 보통 소리가 나고 그렇습니다. 정말, 정말 좋네요. Charity를 눌러볼게요. 이게 듣는 사람들은 정말 잘 듣더라고요. 저는 막 끼워가지고. 근데 charity를 누르면 하여튼 소리는 좀 더 선명하니까 저는 눌러놓는 스타일이고, 이제 맨 왼쪽이 이제 볼륨이죠. 볼륨을 확실히 소리가 선명하고 sustain도 좋고 웅장함도 더 확 트인 소리가 이미 많이 aging된 느낌의 제가 사실은 기타를 잘 못 쳐가지고 항상 이렇게 사운드 들려드릴 때마다 좀 송구스럽지요. 근데 기타가 정말 가볍고 좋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고, 이 기타의 장점은 open pore 방식이라는 거, 그래서 나무에 아주 극대화된 사운드를 만들어냈다는 거, 그리고 헤드 머신도 고급 head machine이고 all solid 합판이 하나도 안 들어갔고 거기에 스텔스 튜너하고 DS2 Pro Plus 픽업이 달려있는 고급 기타인데요. 이게 100만원 초반대, 아, 100만원대입니다. 109만원이거든요. 109만원. 109만원. 그래서 가격대 치고 되게 가성비 좋게 나온 기타로 많은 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콜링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 머신의 변화도 좋고 되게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ESG 마호 C 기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